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 그 4주차, 4차시에는, 자, 네 번째 차시에는 자, 앙상블, ensemble이라고 해요. 사실은 영어로는 ensemble 모델에 대해서 이제 실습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ensemble 모델 우리가 앞에서 뭐 boosting, bagging 이런 것들을 보셨고요. 자, 실습을 할 때 있어서 자, 제일 먼저 자, 요 프로그램에 우리 지난 시간까지 의사결정 트리 하면서 우리 여셨잖아요. 자, open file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파일을 열 때는 무조건 open file을 누르시면 됩니다. open file을 누르시면 자, 주구장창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 중에서 우리 지난번에 하셨던 거 말고 우리 요거 한번 해볼까요? Breast cancer, 유방암 데이터. 자, 한번 눌러보시겠습니다. 유방암 데이터 누르시고 밑에 열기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짠! 유방암 데이터는 좀 간단하네요. 자, 보시면 전체 286명에 대한 사례네요. 자, instance라는 표현은 케이스, 사례수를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attribute는 변수의 수예요. 자, 변수는 하나하나의 특성을 얘기합니다. 자, 소위 우리는 자, 여기 클래스라고 해서 네. 자, 클래스는 보시면 재발했냐 안 했냐에 대한 변수고요. 자, 여기 지금 하나씩 눌러보시면 이름이 나옵니다. 여기 breast를 눌러보시면 자, 왼쪽 오른쪽 가슴에 어느 쪽에 지금 뭐 문제가 있냐 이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요 클래스라는 걸 봐서 자, 여기는 재발이 되지 않았고요. 자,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유방암이 재발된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재발되지 않은 사람들이 있는 거잖아요. 자, 보시면 자, 요 그림으로 보시면 더 쉬운데 자, 전체 286명 중에서 201명은 자, 유방암이 재발되지 않은 사람들인 거예요. 자, 뭐 회복이 된 사람들인 거죠. 자, 그다음에 86명은 자, 커서를 가만히 두시면 네, recurrence event. 그러니까 유방암이 재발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 10개, 지금 이 9개의 연령이라든지 뭐 이 생리 여부라든지 그 다음에 tumor, 이 종양의 사이즈라든지 자, 이런 변수들을 가지고요. 이 유방암이 재발할 건지 아닐 건지를 예측하는 machine learning을 만들 거예요. 근데 단순한 machine learning이 아니라 ensemble learning, 자, 앙상블 학습으로 만들어 보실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시느냐? 자, 제일 먼저 우리가 모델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학습하셨던 것처럼 classify로 들어가시면 자, 어떻습니까? 여기 네, 뭐 <clears throat> 우리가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훈련용 데이터와 검증용 데이터가 필요한데 자, 그걸 어떻게 검증할 거냐? 자, 여기 세 번째에 있는 cross validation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바꾸시고 싶으시면 바꾸셔도 되는데요. 자, cross validation으로 이 수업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자, 여러분들 여기 choose로 들어가셔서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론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random forest가 ensemble 모델의 가장 대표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random forest를 눌러주십니다. 자, random forest를 눌러주시는데 오늘은 자, 이게 지금 그냥 스타트를 눌러서 옵션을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옵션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일단 한번 먼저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자, 유방암 데이터 이 9개를 가지고 이 클래스를 예측하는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그냥 한번 스타트를 눌러 볼게요. 네, 스타트를 눌렀더니 제일 밑에 여기 random forest라고 되어 있는 요걸 보시면 되는데 나머지는 제가 자, delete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Delete. 자, delete. 자, 이렇게 하니까 헷갈리지 않으시죠? 이제 네, 여기 지금 random forest만 쭉 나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떻게 보셨죠? 짠, 야, 요걸로 보셨죠? 자, 요 69% 정확도로 우리가 예측 가능했고요. 자, 그러면 얘를 좀 성능을 높이고 싶다 할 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옵션을 바꾸시는 건데요. 이걸 이제 우리가 hyperparameter tuning이라고 합니다. 자, 위에 지금 이 AI machine의 이름은 random forest라는 걸 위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random forest에 있는 요 뒤에 있는 hyperparameter 옵션을 한번 조정해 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걸 더블 클릭해 주시면 자, 이와 같은 창이 쭉 뜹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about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자, 이 random forest라고 이게 어떤 모델이냐, 지금 내가 쓰고 있는 게 random forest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싶을 때 합니다. 더 궁금하시면 more를 눌러보시면 자, 이 사람이 누가 만들었고 자, 어떤 논문을 보면 알 수 있다. 이게 브레이만이라는 사람이 만든 건데요. 브레이만의 random forest라고 하는 요 학술지 이름이거든요. 머신러닝 학술지를 보시면 뭐 우리가 이 알고리즘 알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Capability. 자, 얘 능력을 보시면 이렇게 예를 들면 binary class, missing class 뭐 이런 걸 찾을 때 많이 쓴다. 이런 데이터도 쓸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제가 이론적인 설명을 다 드리긴 어려워서요. 자, 여기서 예를 들면 뭐 big size percent, batch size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 우리는 뭘 바꾸실 거냐면 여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자, 여기 네 번째 있는 얘를 숫자를 한번 바꿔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자, 100이 아니라 제가 요거를 자, 요건 뭐냐면 말씀 안 드렸네요. 자, number of tree. 그러니까 random forest에서 자, 트리를 몇 개를 만들 거냐. 자, 지금은 100개의 트리를 생성해서 이거를 지금 투표를 내서 가장 좋은, 가장 많이 나온 다수결로 지금 결정을 짓는 거였는데 100개가 아니라 한 500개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500개 누르시고요. OK를 누르면 자, 얘를 스타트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500개가 설정됐죠. 여기 뒤에 보시면 아까는 100이었는데 500개 number tree가 만들어졌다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 하나만 바꿨거든요. 스타트를 눌러볼게요. 네, 좀 시간이 더 오래 걸리죠. 왜냐하면 500개를 만들었기 때문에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자, 보시면 정확도가 70%로 향상이 됐네요. 아까랑 비교해 볼게요. 아까 69.58%였잖아요. 자, 유방암이 재발할 거냐에 대한 퍼센트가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 자, 즉 우리가 나무를 몇 개를 생성할 거냐 이것만으로 요걸 조금 조정해 주는 것만으로도 이게 좀 올라갔어요. 네, 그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역시 여러분들 자, 이거를 이렇게 시각적으로 이제 보셔야 되는데 자, 랜덤 포레스트를 클릭해 주셔서 자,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에러 확률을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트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이제 블랙박스 모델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나무를 500개씩 만들어서 이 투표를 하게 되면 그 나무가 어떤 의사결정 모형 모델을 가졌는지에 대한 해석력이 사라져요. 그러니까 정확도는 높아지지만 자, 그래서 물론 이제 여러 알고리즘 중에서 해석력까지 볼 수 있는 알고리즘이 있긴 합니다. 자, 여기서요, 여러분들 자, 우리가 지난번에 보셨던 것처럼 ROC 커브라고 해서 자, 여기서는 Visualize Threshold Curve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자, 그 정확도를 한번 볼 거예요. 자, No Recurrence Event, 그러니까 유방암이 재발되지 않은 케이스의 정확도가 어떤지, 재발된 케이스의 정확도가 어떤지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재발된 케이스가 얼마큼 정확했는지 한번 볼게요. 짠 누르시면 네, 그래프로 나오는데 예, 딱 보시더라도 요 대각선이 50%니까 자, 대각선에 거의 근접하죠. 그러니까 예측 성능이 상당히 낮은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네, ROC 커브에 대한 그 AUC라고 하는데요. 자, 이 수치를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데 0.5부터 시작해서 1까지 사이의 숫자가 나옵니다. 1이면 100%고요. 0.5면 50% 확률로 예측하는 건데 얘는 63이니까 성능이 좀 낮은 거네요. 자, jitter 요거는 뭐냐 하면 요거를 좀 확대해서 보여주는 건데요. 이렇게 하면 예. 자, 마치 그 주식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보기 편하지만 실제는 이렇게 착착착 직선으로 나온 게 아니라 이와 같은 예, 계속 반복된 예측 성능들이 예, 축소를 하니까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보셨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우리가 신경망 모델, 자, neural network에 대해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경망 모델은 우리가 한 가지 프로세스에서 좀 담당해야 될 하나 가지 절차가 더 필요합니다. 자, 소위 이제 표준화 필터라는 건데요.
자, 필터라는 건 결국 전처리가 되겠습니다. 데이터 전처리 필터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 지금 필터라고 되어 있는 요 부분 있죠. choose 위에 filter choose를 누르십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normalize filter는 어디 있냐면 이렇게 필터를 누르시면, 아이고 아이고. 자, 필터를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쭉쭉 나오죠. Supervised Learning에 대한 필터가 나오고요. Unsupervised Learning에 대한 필터가 나오는데, 자, Normalize filter는 Unsupervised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Unsupervised를 누르시고요. 자, 여기서 Normalize를 우리가 선택하시면 됩니다. 쭉 내리셔 보면 여기 Normalize라고 되어 있죠. 자, 이게 표준화 필터예요. 가만히 커서를 두시면 얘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all numeric value, 자, 모든 이런 숫자로 되어 있는 것들은 normalize, 표준화를 시켜주라. 자, 표준화라는 거는, 자, 이거 클릭하시면 저 위에 이제 자, normalize라고 쭉 나와 있죠. 자, 1하고 0 사이에 숫자를 가둬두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연령은 보시면 여기 19살부터 75세까지 있으니까 숫자 범위는 뭐 19부터 75까지, 가장 작은 숫자는 19고 가장 큰 숫자는 75잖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 연봉이라는 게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 연봉은 단위가 훨씬 크죠. 예를 들면 뭐 100만 원도 있고 뭐 1000만 원도 있고. 그러면 보시면 100만 원에서 1000만 원의 그 간격이랑 연령 19살에서 75세 사이의 간격이랑 네, 같지가 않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다 같은 단위로 바꿔주는 겁니다. 자, 같은 단위로 바꿔주니까 우리가 0부터 1 사이의 숫자 범위 내로 가둬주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normalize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 단위가 당연히 큰 그런 변수, 특히 연봉 같은 이런 것들이 훨씬 큰 영향을 차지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표준화 필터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준 다음에 자, 그냥 저는 all filter를 누르겠습니다. 자, all filter를 눌러서 클래스만 빼주고요. Apply 요걸 적용해 주면, 자, 근데 이제 실제로는 수치형 변수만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런 것들은 안 돼요, 사실은. 여기 들어가서 이것도 안 되고요. 자, 이건 지금 left right 이렇게 범주형은 안 되고요. 숫자만 됩니다. 이런 것도 안 됩니다. 예, 지금 요 실습 데이터에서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네요. 다 범주형이라서 실은 네, 여기 이건 다 범주형이라 사실 의미가 없어요. 자, 그냥 normalize를 만약에 숫자 형태가 있으면 이게 숫자라면 이렇게 클릭해서 얘를 apply를 해주면 됩니다. 자, 이거는 지금 숫자 형태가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숫자 형태가 있으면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 이제 모델을 구축하실 텐데 자, classify로 들어가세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이거 지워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자, 위에 choose를 들어가셔서 자, 먼저 기본이 되는 모델인 logistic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logistic regression은 자, function에서 저 찾아보셔야 되는데요. Logistic regression이 여기 function에 있네요. 자, 여기 밑에 function에 들어가시면 여기 세 번째 logistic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 logistic을 눌러주시면 logistic regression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디폴트로 해두고요. 뒤에 있는 요 hyper parameter라고 하는데 요 설정도 그대로 두고요. 자, 스타트만 누르시면 됩니다. 짠! 자, 했더니 어떻습니까? 제일 마지막 거만 보시면 자, 정확도 여기 나오죠. 68% 정확도로 우리는 자, 이 유방암이 그 재발할지 안 할지를 우리 예측할 수가 있었어요. 네, 사례수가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정확도가 좀 낮습니다. 만약 데이터의 사례수가 훨씬 많았다면 훨씬 더 정확하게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위에 보시면 어떤 변수들이 어떻게 그 odds ratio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건 뭐 참고삼아 보시면 되는데 자, 이런 교차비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는 choose로 들어가셔서 자, bagging이라고 하는 모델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agging은 자, 여기 meta model이라는 데 여기 들어가 있죠. meta를 누르시고 나면 요 네 번째 bagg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Bagging을 클릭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모델을 좀 정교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뒤에 있는 이 파라미터 조절할 수 있는 요 값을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choose라고 되어 있는 요거를 우리가 repetition tree가 아니라 choose를 누르셔서 자, logistic이라고 되어 있는 걸 찾으시면 됩니다. 여기 function에 들어가셔서 세 번째 있죠? 여기서 logistic 있죠? 자, 이 logistic을 클릭하시면 우리가 자, classifier를 logistic이라고 하는 알고리즘을 쓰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건 number of tree, 이제 그 트리를 몇 개 만들 거냐, 트리를 몇 개 복원 추출할 거냐인데 10개가 아니라 나는 100개를 만들었겠다 라고 눌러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OK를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logistic 회귀 분석의 bagging을 이용해서 스타트를 눌러볼게요. 자, 그럼 이제 meta model이라고 하는데요. Meta bagging이 만들어지면서 좀 시간이 걸리죠. 네, 조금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값이 바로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머신러닝이 정교화되면 될수록요, 굉장히 오랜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막 예를 들면 딥러닝 계열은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이것도 그냥 되게 빠른 거예요. 보시면 자, 다른 건 다 생략하고 위에 보시면 자, 정확도가 67.4%로 늘었어요. 자, 아까 logistic 그냥 했을 때 68%인데 오히려 줄었네요. 자, 그래서 무조건 또 복원 추출하는 게 또 성능이 무조건 향상되는 건 아닙니다. 실제 이런 사례들을 보시면. 자, 우리 재미난 거 하나 발견할 수 있었네요. 자, 얘 마찬가지로 성능 보시려면 오른쪽 클릭하셔서 자, 여기 Visualize Threshold Curve를 누르시면 자, Recurrent Event, 재발된 사람들의 예측 성능은 짠, 예.
좋아질 리가 없죠. 아까보다 더 줄어들었네요. 자, 그쵸. 이렇게 지글지글. 자, 여기 절반의 대각선보다 살짝 높은 정도. 그러니까 아주 우연의 일치보다는 조금 높지만 아주 좋은 성능은 아니었다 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자, 드디어 Support Vector Machine, 네, Support Vector를 찾아가는 자, marginal 모델 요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function에 들어가 있고요. Function 수를 쫙 눌러주시면 자, 여기 밑에 보시는 SMO, Support Vector Machine에 대한 모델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가만히 눌러보시면 자, 여기 지금 나와 있죠. Training a Support Vector Classifier 이거다 라고 나와 있죠. 여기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것도 역시 hyper parameter를 조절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냥 우리가 Support Vector Machine을 한번 써서 돌려볼게요. 나머지 옵션은 그대로 두시고요. 자, 스타트 눌러보시면 네. 아, 이거 굉장히 빨리, Support Vector Machine은 속도가 빨라요, 원래. Machine을 찾는 거라서요. 그러니까 marginal을 찾는 경계선을 찾는 거라서요. 자, 여기 보시면 69%. 자, 아까 한번 비교해 볼게요. 그냥 logistic이 68%였는데, 네, 69%. 자, 68%였는데 69%. 좀 올라갔죠? 자, 근데 이게 여러분들 보시면 알고리즘 자체가 고도화된다고 해서 성능이 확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데이터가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올라갔네요. 자, 그럼 얘를 hyper parameter를 좀 조절해 볼게요. 자, hyper parameter를 조절하는 거 위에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오죠. 자, 우리는 아, 이게 지금 logistic으로 되어 있는데 자, 만약에 choose 누르셔서 다른 모델로 우리가 meta 모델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냥 제가 이 logistic을 그대로 쓰겠습니다. 쓰시고 예, logistic을 다른 걸 해볼게요. Logistic을 하지 않고요. 제가 만약에 자, 만약에 random forest를 눌렀어요. 이렇게 random forest로 우리가 네, 이거를 이제 meta 모델 썼을 때 어떠냐? 시간이 좀 걸리죠. 네, 자, 짠, 스타트. 네. 자, 69.58% 조금의 차이는 있었습니다만, 네, 요런 우리가 기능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그냥 SM으로 한번 해볼게요. Classifier를. 자, 여기에 들어가셔서 네, 또 요 모델에서 choose 들어가셔서요. 자, 우리가 그냥 우리가 function에 있었죠? SMO 네, regression 말고 그냥 우리가 support vector machine에 자, 여기는 이제 kernel이라고 해서 사실 이게 그러니까 그 2차원의 평면을 곡선을 3차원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kernel trick을 여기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뭐 지금 여러 가지 뭐 RBF trick이라 kernel trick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트릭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데요. 그냥 가장 기본되는 poly kernel로 만들어 놓을게요. Gaussian kernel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얘를 눌러서 그대로 자, 한번 OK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support vector machine 모델 여러 개를 만들었는데 제일 마지막에 돌아온 게 요거죠. 자, 어떻습니까? 네, 큰 차이 없네요. 이건 뭐 뭘 만드시더라도 뭐 크게 바뀌는 건 없었습니다. 그러면 hyper parameter를 조금 더 튜닝해 볼게요. 자, 누르셔서 자, 이번에는 자, 여기 지금 잠시만요. 자, 여기를 누르셔서 이번에는 support vector regression을 만들어 놓을게요. support vector regression을 눌러서 OK를 눌러보시면 네, start. 뭐 큰 차이는 없네요. 네, 이건 사실은 케이스 수가 많지가 않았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support vector machine을 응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